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제십이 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에 출전하는 저희 안산시 선수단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하여 후회 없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수 부상 없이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산시 선수단 화이팅! 보치아 선수단 화이팅!
선수단 화이팅! 안산시 농구선수단 화이팅!
안산시 육상 화이팅!
안산시 탁구선수 화이팅! 베이스볼 화이팅! 안산시 e스포츠 선수단 화이팅!
당구 선수단 화이팅! 화이팅!
탁구 선수단 화이팅!
안산 볼링 선수단 화이팅!
수영 선수단 화이팅!